我觉得词是重要一些的。某些我们已经认可的经典的作品，如果没有那样的一个歌词，它旋律是一个乏善可陈的。比如说 Bob Dylan 的歌曲，三个和弦左右，如果配一个很平庸的歌词，它不可能有今天这样的一个地位。所以我觉得中文的歌词是很重要的。
안녕하세요. 쓰이는 중국어만 알고 싶다 랜디스 중알의 리사쌤입니다. 여러분, 방금 칭화대 출신 李健 인터뷰에서 기억에 남는 한 문장이 있으신가요? 词比曲更重要. 맞아요. 리젠처럼 핵심을 스마트하게 전달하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지? 싶은 사람도 있잖아요. 이번 시간에는 엘리트 중국인의 중국어를 분석해보면서 넘사벽 중국어 회화의 특징에 대해 알아볼게요. 리젠의 중국어가 전달력이 높았던 이유, 바로 PREP 기법으로 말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PREP 구조란 Point, Reason, Example, Point의 약자로 MBA 과정에서 훈련하는 스피치 전략 중 하나예요. 이제 PREP 스피치의 관점에서 이건의 중국어를 봐볼게요.
我觉得词是重要一些的。某些我们已经认可的经典的作品，如果没有那样的一个歌词，它旋律是一个乏善可陈的。比如说 Bob Dylan 的歌曲《Blowing in the Wind》，如果没有这个诗歌般的闪耀智慧光彩的歌词，这个旋律很普通，或者是基本没有起伏，三个和弦左右。如果配一个很平庸的歌词，它不可能有今天这样的一个地位。所以我觉得中文的歌词是很重要的。
词比曲更重要라고 주장했다면 그건 네 생각일 뿐이잖아? 라는 반응을 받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말하니까 공감이 되면서 납득이 훨씬 잘 되죠. 像这样高水平的中文啊，比起词汇、发音更重要的是 핵심을 쉽게 전달하고 논리적인 말하기로 듣는 사람의 이해를 돕는 능력이에요. 이해를 돕는 말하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음 원어민으로 넘사벽 중국어의 두 번째 특징을 알아볼게요.
欢迎收看由健康饮酒倡导者中国敬酒独家冠名播出的中国首档电视青年公开课开讲了，我是主持人撒贝宁。
高考是一切孩子的噩梦。我总觉得这几年，其实大家对于高考的态度已经更理性了，但是仍然还是千军万马独木桥的这样一个局势，从根本上并没有改变。
중국 대학 입시를 千军万马过独木桥这样一个局势라고 했어요. 이 한 문장으로 중국 대입의 현실이 바로 이해됐죠. 사베닝의 중국어가 유독 이해하기 쉬운 이유, 여러분도 눈치채셨나요? 바로 적절한 비유를 써서 말을 시각적으로 전달하고 있어요.
其实，在那一次一次登台的经历当中，埋下了一颗种子。这颗种子要遇到合适的机缘、合适的条件，突然它发出芽，开出花，你才会发现，原来自己经历过的那些事情，其实都是有用的。
这颗种子要遇到合适的机缘、合适的条件，突然它发出芽、开出花，你才会发现，原来自己经历过的那些事情，其实都是有用的。 자신의 경험과 인생을 자연의 섭리에 비유해서 말했어요. 比起简单的一句“有很多经历是件好事”，他的这段话更加易于理解，并且能够引起共鸣。 자, 오늘은 넘사벽 중국어 회화에 대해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하지만 머리로 아는 것과 별개로 직접 내빼는 훈련이 필수적인 게 바로 언어죠. 그래서 필요한 요 language buddy 랭디 전문 선생님과 함께 원어민이 쓰는 표현만 뽑아 실전 연습하는 1:1 회화 서비스 랜디데이 1+1 이벤트 기회는 곧 마감된다고 하니 마지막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쓰이는 중국어 표현으로 찾아올게요. 记得点赞和订阅哦。 안녕。